안녕하세요. 노의 귀인입니다. 오늘은 주술회전 환영여행에 대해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이것은 초보자 가이드 다섯 번째 편입니다. 이번 편에서는 몇 가지 시스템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주술 시체 산책, 영역 조사, 파견, 교환소입니다. 주술 시체 산책은 메인 화면 오른쪽 세 번째에 있어요. 아이콘은 두 개의 발자국으로 매우 귀엽습니다. 주술 시체 산책은 총 네 개가 있습니다. 이 네 개의 주술 시체는 스물네 시간 동안 끊임없이 재료를 수집해줍니다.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에이피, 제이피, 수련의 등불, 회상의 등불입니다. 수집 효율은 계정 레벨이 올라갈수록 증가합니다. 느낌표를 클릭하면 수집 효율과 보관 한도를 볼 수 있습니다. 한도에 도달하기 전에 수령해야 낭비되지 않습니다. 영역 조사는 네 장을 클리어한 후에 열리는 콘텐츠입니다. 세 가지 난이도로 나뉩니다. NORMAL, HARD, VERY, HARD. 각 난이도마다 다섯 개의 소단계가 있습니다. 단계 간 전투는 연속적으로 진행됩니다. 이전 단계의 상태가 다음 단계로 이어집니다. 따라서 캐릭터 배치 순서와 캐릭터를 교대로 출전시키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매일 최대 세 번의 영역 조사를 할 수 있습니다. 실패하든 성공하든 한 번의 기회를 소모합니다. 영역 조사의 주요 목적은 조사 화폐와 주정을 얻는 것입니다. 주정은 스킬 레벨을 강화하는 데 필요한 재료입니다. 조사 화폐는 영역 조사 상점에서 자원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파견은 비교적 가벼운 플레이 방식입니다. 네 개의 구역에 최대 다섯 명의 캐릭터를 보낼 수 있습니다. 네 개의 구역은 훈련의 등불, 제이피, 회상의 등불, 주정으로 나뉩니다. 각 구역마다 보너스가 적용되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보너스 캐릭터를 파견하면 보상이 더 많아집니다. 파견된 캐릭터의 총 전투력이 높을수록 받는 보상도 더 좋아집니다. 마지막으로 교환소입니다. 교환소는 메인 화면 오른쪽 네 번째에 있습니다. 영역조사 교환소, 주물 교환소, 희귀 소재 조각 교환소, 우정 교환소, 카드풀 교환소, 혼 조각 증명 교환소, 회상 증명 교환소, 환영 교환소로 나뉩니다. 영역조사 교환소는 조사 화폐로 교환합니다. 한정 수량의 아이템은 우선적으로 교환하세요. 저주물 교환소는 저급 저주물을 고급 저주물로 바꾸는 곳입니다. 캐릭터의 중후반 레벨 없이 사용합니다. 우정 교환소는 우정 포인트를 사용합니다. 수련의 등불, 회상의 등불, 제이피, 에스알 회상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가챠 교환소는 뽑기에서 얻은 피티 포인트를 사용합니다. 가챠 보장 에스에스알이나 포인트 카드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혼편 증명 교환소는 혼편을 사용합니다. 중복된 캐릭터를 혼편 증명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에스에스알 또는 에스알 캐릭터의 혼편을 교환 가능합니다. 회상 증명 교환소는 회상 잔재를 사용합니다. 중복된 회상을 회상 잔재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알에스에스알의 공명 혼편이나 군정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환영 교환소는 영역조사 HARD 이상에서 얻는 환영 화폐를 사용합니다. 특정 에스에스알 캐릭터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이상으로 오늘의 공유 내용을 마칩니다. 게임을 시작하는 초보자 분들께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에스이유.